제가 이제 진짜 공부라고 한 것은 가짜 공부를 해왔다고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읽기 듣기만 했다. 읽기 듣기는 사실은 공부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도 없고요. 무엇보다도 읽기 듣기는 재밌는 공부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의 권태형 소장입니다. 오늘은 강원국의 진짜 공부의 저자이신 우리 강원국 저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진짜 공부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먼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초등 때는 애들이 사실 시켜서 대부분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학년이 올라가서 고학년이 되면서 학습 동기를 누가 먼저 찾느냐, 사실 이 싸움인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학습의 성과, 뭐 효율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지기 시작을 하죠. 그런 만큼 국영수 이상으로 학습 동기를 자극해 주는 일이 우리 학부모님, 선생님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50 넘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재밌구나. 스스로 동기 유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된 것도, 아, 지금 내가 이렇게 동기 유발이 되는 방식을 우리 10대 청소년들에게 알려주면 그들도 이제 동기 유발이 되겠구나 싶어서 이제 썼는데, 첫 번째는 써먹는 공부를 하니까 공부가 재밌더라고요. 두 번째는 지금 공부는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합니다. 궁금한 걸 공부해요. 그러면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주어진 과목을 해야 되지 자기가 찾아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당장 써먹는 공부가 아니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 간단해요. 친구들 3명, 5명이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자기가 공부한 것을 친구에게 써먹는 거죠. 설명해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해오는 겁니다. 과목별로. 그러면 3명이 모이면 예를 들어서 뭐 국영수다 그러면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와서 친구들에게 써먹는데, 그렇게 되면은 친구들이 얘기해주는 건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것과 달리 재밌어요, 듣는 게. 그리고 기억에도 오래 남고, 그렇게 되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공부를 하면서 써먹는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제가 찾은 그 스스로 동기 유발하는 방법입니다.
전직 대통령 등 최고 리더들의 연설문을 쓰셨고 또 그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대통령의 글쓰기 책도 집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글쓰기가 결국 어휘력과 직결되는 그런 작업인데요. 요새 많은 관심들을 갖고 계시죠. 문해력. 문해력을 올릴 수 있는 어휘력 공부법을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어휘력 중요하죠. 저도 학창시절을 생각해보면 시험 볼 때 뭐 지문을 읽거나 그걸 좀 빨리 읽고, 또 선생님 수업 내용을 들을 때도 어휘력이 있어야 이 청해력이 생기거든요. 선생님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공부를 잘할 수 있는데, 저도 이 방법을 아주 나이 먹어서 찾았습니다. 어떤 방법이냐? 네이버 국어사전을 열어놓고 공부를 하거나 글을 쓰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이게 공부를 하거나 글을 쓸 때 자기가 아는 단어의 범위 안에서 글을 이해하고 또 글도 씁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어휘력이 늘질 않아요. 맨날 글을 쓸 때도 써먹는 단어, 아는 단어만 계속 쓰게 되고, 글을 읽을 때도 긴가민가한 단어도 그냥 때려잡아서 읽고 이해하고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어휘력이 늘지가 않아요. 저는 공부를 하건 글을 쓰건 반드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컴퓨터를 열고 네이버 국어사전을 열어놓고 합니다. 글을 쓸 때도 내가 생각난 단어가 있으면 그걸 글에 바로 쓰지 않고 네이버 국어사전에 쳐봅니다. 거기 쳐보면 거기에 유의어 비슷한 말들이 뜨고, 내가 원래 생각했던 단어보다 더 좋은 단어, 더 맞는 단어를 발견하게 되고, 또 그 단어가 들어가 있는 예문들이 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도 예문 몇 개 이렇게 읽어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그걸 습관적으로 하면 어휘력이 키워집니다. 근데 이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굉장히 재밌는 일이에요. 아이들에게 시키면 되게 재밌게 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뭐 휴대폰이건 뭐 이렇게 쳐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이버 국어사전에 쳐보고 더 좋은 단어를 찾았을 때 아, 되게 기뻐하고요. 그걸 이게 게임하듯이 하거든요. 글을 읽을 때나 글을 쓸 때 네이버 국어사전을 열어놓고 수시로 거기에 이렇게 찾아보는 어떤 버릇을 들이게 하는 거, 이게 어휘력 키우는 첩경입니다.
그렇죠. 요새는 뭐 두꺼운 종이사전 안 갖고 다니고, 사실 저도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예, 예.
특히 또 네이버 사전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 또 단어장 기능이 또 있어서 내가 본 거를 단어장에 넣어 놓을 수도 있고, 그걸 가지고 나중에 복습도 되고 사실 테스트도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책을 읽든 글을 쓰든 너무 좋은 세상이죠.
사실 김훈 작가나 이런 작가들은요, 그분은 인터넷을 안 쓰기 때문에 종이 국어사전을 지금도 갖고 다닙니다. 하여튼 글을 잘 쓰고 문해력을 키우는데 지름길이 국어사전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그렇죠. 첩경이죠.
네.
바로 또 이어서 제가 이제 보니까 공부 자체가 읽기다라고 표현을 해 주셨어요. 자, 독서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강조해 주셨는데, 사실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책을 별로 안 읽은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책을 많이 읽어도 글을 못 쓰는 사람은 있지만 책을 안 읽고 글을 잘 쓰는 사람은 없죠.
있겠습니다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가 초중고등학교 다, 뭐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평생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읽기 활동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잘 쓰는 게 아니다. 책을 사실 많이 읽는다고 해서 공부를 또 잘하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그렇죠.
좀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독서법이 뭐가 있을까요?
요령 있게 읽어야죠. 뭐 간단합니다. 저는 아예 딱 정해져 있어요. 1번, 목차를 많이 봐야 됩니다. 목차를 보고 전체적인 내용을 훑어보는 작업을 첫 번째로 해야 됩니다. 그냥 1장 1절부터 들이다 파지 마시고 전체 어떤 윤곽을 파악하는 거, 전체 숲의 모양을 살펴보는 게 선행돼야 됩니다. 그게 1번이고요. 그렇게 봤으면 두 번째로 저는 처음부터 읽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전체 훑어본 내용 중에 관심 있는 부분, 궁금한 부분, 거기서부터 읽기 시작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다 읽을 필요 없습니다. 관심 있는 부분 읽고 더 이상 관심이 없으면 나머지는 안 읽어도 됩니다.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단원 범위가 정해지잖아요. 그럼 범위 전체를 훑어보고 그 중에 자기가 궁금하고 이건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부터 읽고 발췌독이라고 하죠.
그렇죠.
발췌독 해도 된다. 세 번째는 그렇게 읽은 부분에 대해서 덮어놓고 한번 일종의 묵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방금 뭘 읽었지? 읽은 내용이 뭐지? 읽은 내용 중에 중요한 건 뭐지? 이걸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그건 학교 수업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1시간 수업 들으면 바로 쉬는 시간에 나가지 말고 한 3초만 생각해 보면 돼요. 오늘 선생님 무슨 말씀 하셨지? 이렇게 음미해 보는 겁니다. 내용을 세 번째로. 그렇게 되면 뭔가가 떠올라요. 방금 읽은 내용이기 때문에 아, 이런 내용 있었지? 그걸 네 번째로 메모해야 됩니다. 그 메모한 걸 가지고 다섯 번째로 누군가에게 말해봐야 됩니다. 나는 가장 좋은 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친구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친구도 좋고 자기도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그걸 글로 한번 써보는 겁니다. 친구에게 실컷 말하고 나면 머릿속에 이제 잔상이 남아 있어요. 그게 지워지기 전에 자기 혼자 있을 때 그거를 뭐 손으로 써도 좋고 이 컴퓨터에 쳐도 좋고 글로 한번 정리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공부가 되고 당연히 시험 잘 봅니다.
사실 이렇게 스토리를 담은 책들은 사실 뭐 발췌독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학년이 올라가서 저 초등 고학년 아이들부터는 이제 비문학과 관련돼서 이제 책을 좀 읽게 되죠. 그랬을 때 방금 말씀을 하신 게 수능과도 직결되거든요.
네.
정보를 찾는 거는 물론 다 읽으면 좋지만 시간이 부족하거나 그랬을 때는 중요한 내용을 이렇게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질문이 그 다음 질문인데, 이 또 요약 능력과 연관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읽기 자체가 요약 행위죠.
그렇죠. 그러니까 읽기를 잘한다는 거, 또 공부를 잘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요약을 잘한다라는 또 직결되는 이야기인데, 자, 저도 많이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공부 잘하는 요약법, 요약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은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까요?
요약을 잘하는 방법을 키우는 것은 공부를 잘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죠. 공부라는 게 이런 거 아닙니까? 선생님 말씀을 듣거나 교과서를 읽거나 그 읽고 들은 내용 중에 중요한 거에 밑줄을 긋거나 아니면 그 많은 내용을 이렇게 함축하거나 아니면 몇 가지로 정리하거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요약을 합니다. 왜 요약을 해야 되냐? 다 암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약한 것을 이제 기억해두면 시험을 잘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한 방법은 뭐 두 가지입니다. 저는 하나는 신문 칼럼을 가지고 요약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신문 칼럼을 뭐 10개든 한 30개든 뽑아가지고 5가지 작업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 각 칼럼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에 밑줄 긋기. 두 번째는 그 각 칼럼을 세 문장 이내로 압축하기.
세 번째는 각 칼럼의 중간 제목을 달기, 소제목 달기. 네 번째는 각 칼럼의 파악하기, 한 문장 주제문 파악하기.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 주제문에 대한 내 생각을 쓰기. 이 작업을 이제 청와대에 있을 때 초기에 했고, 그게 그러니까 대통령 말씀을 요약하거나 자료를 요약하거나 글을 쓰려면 요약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거에 보탬이 됐고, 다른 하나의 방법은 회사 생활을 할 때 늘 쓰던 방법인데 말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공부한 내용을 누구에게 말할 때 말하려면 요약을 해야 돼요. 다 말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게 내가 아는 것이고 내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말할 수 있는가를 늘 공부를 했으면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 말하는 내용이 바로 내가 요약한 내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은 공부라는 건 입력이지 않습니까? 뭔가를 읽거나 듣는 건데 그거를 반드시 인출해봐라. 출력해서 말해봐라. 그 말을 잘할 수 있으면 요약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잘할 때까지 계속 친구에게 말을 해보면 그게 요약 훈련이 됩니다.
책 읽기, 요약하기, 말씀을 해주시는 내용들을 좀 종합을 해보면 어떤 대상을 놓고 말 혹은 써보는 활동을 결국 뭔가 끄집어내는 활동들을 통해서 그 훈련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제 진짜 공부라고 한 것은 가짜 공부를 해왔다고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읽기 듣기만 했다. 읽기 듣기는 사실은 공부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도 없고요. 무엇보다도 읽기 듣기는 재밌는 공부가 아니에요. 읽고 듣는 데서 끝이는 공부는. 그리고 이제 시험 보는 거 아닙니까? 이 공부를 우리는 해온 거예요. 근데 여기에 사이에 말하기 쓰기를 넣자는 거죠. 읽고 들은 것을 말하고 써보자는 거죠. 이 말하고 쓸 때 내가 확실히 알게 돼요. 진짜 공부가 됩니다. 그리고 말하고 쓰기 위해서 읽고 듣는 것은 의미도 있고 재미가 있어요. 친구에게 말하기 위해서, 친구에게 쓴 거 보여주기 위해서 읽기 듣기 공부를 하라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시험은 잘 봅니다. 중간 말하기 쓰기를 끼워 넣음으로써 시험을 잘 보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없는 공부를 그동안 우리가 해왔다는 거죠. 이게 없는 공부라는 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경쟁하는 공부예요. 읽고 듣는다는 것은 내 소유만 늘리겠다는 거예요. 남에게 알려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근데 말하기 쓰기는 공유해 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넘으로써 오히려 읽고 듣는 게 내 소유를 늘리는 게 의미가 있어진다는 거죠. 공유하기 위해서, 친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말하기는 그래도 아이들이 또 말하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 사실 글쓰기는 누구나 다 좀 어려워하거든요.
네.
좀 겁이 나기도 하고.
네.
사실 글쓰기가 지금 방금 작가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의미로도 중요하고, 지금 교육 과정이라던가 수행평가와 관련해서도 이제 정말 점점 중요해지고, 학교에서 사실 글쓰기 활동이 점점 강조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 글쓰기를 겁내하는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 싫어하는 애들, 심지어가 아니죠. 정말 많은데, 네, 글쓰기를 조금 우리 아이들이 쉽게 좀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건 어른도 그렇습니다. 확실한 방법이 있죠. 태어나면 듣기를 하고요. 그 다음 말하기를 하고, 그 다음 읽기를 하고, 그 다음 쓰기를 합니다. 이 쓰기가 난이도가 제일 높은 거예요. 그건 어른이건 뭐 어린아이건 쓰기는 누구에게나 두렵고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 뇌 자체가 그런 거니까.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하는 게 쓰기로 바로 하지 말고 말하고 나서 써라. 충분히 말해보고 써라. 말을 많이 하게 되면은 내 말이 글에 가까워져요. 정리가 된다고요. 이제 그 상태에서 글을 쓰라는 거예요. 제가 모신 대통령들은 늘 말을 해주셨어요. 그 말을 저는 글로 옮겼을 뿐이고요. 말은 글이 됩니다. 그분들도 처음부터 글이 될 말을 해주시지는 못해요. 계속 말을 하시다가 아, 이제 정리가 됐다. 지금부터 잘 받아 적어라. 그래서 이제 말을 해주시면 그걸 받아 적으면 글이 됩니다. 우리는 그 자기 생각이건 자기가 아는 내용이건 그걸 누군가에게 설명하고 자기 어떤 생각을 이렇게 주장하고 이런 말을 많이 해봄으로써 준비가 됐을 때 글을 쓰시면 자기가 알아요. 쓸 준비가 됐는지. 근데 우리가 너무 말을 안 해요.
그렇죠.
그래서 뭐 부모님에게, 엄마에게 말을 해보든 친구에게 말을 해보든 글쓰기 전에 말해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글쓰기 과제물을 받았어. 응? 내가 내일까지 이걸 써야 돼. 그러면 바로 쓰지 마시고 우선 친구에게 말을 해보라고요. 그 내용을, 쓸 내용을. 근데 희한하게도요, 말하면서 쓸 내용이 생각납니다. 저는 지금도 어떤 글을 써야 되면 그 내용을 아내에게 충분히 말해본 후에 씁니다. 훨씬 더 글쓰기가 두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말을 하면서 아내의 반응을 보면 내 뇌가 학습을 합니다. 아, 요 내용은 어렵구나. 아, 이 내용은 재미없어 하는구나. 아, 이 내용은 굉장히 솔깃해하네. 그러니까 결국 글이라는 건 이제 읽혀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글 내용을 선생님의 평가를 하건 평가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평가하는 사람이나 내 글의 독자들의 반응을 내가 말을 미리 해봄으로써 충분히 안 상태에서 그걸 반영해서 글을 쓰시라는 거죠.
말도 못하는 아이한테 글부터 쓰라고 하면 펼쳐놓고 사실 한 문장도 못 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엄마가 오늘 뭐 했니 물어보고 그거 할 때 그 어떤 느낌이었어? 뭐 누구랑 한 거야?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말을 시키고 말을 충분히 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써보라고 확실히 달라집니다. 일기를 써도.
맞아요. 맞아요. 말씀하신 정말 공감이 가는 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리가 되는, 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우리 그 회의 같은 거 해봐도 뒤에 좀 시간이 지나면 딱 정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합의가 뭔가 되죠.
그러면 그 회의록 쓰기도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요새는 뭐 이렇게 말을 하면 음성으로 녹음하면 그게 텍스트로 바뀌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어서 그런 걸 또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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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말씀해주고 계신 내용이 이제 강원국의 진짜 공부, 자, 이 책의 내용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책을 학부모님과 우리 아이들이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뭐 좋은 정보도 중요하지만 노하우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좀 실천할 수 있을까에 대한 조언의 말씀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한 달에 마스터를 하게 만들려고 이게 거의 이렇게 주 단위로 이렇게 4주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체크도 해보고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 방식을 따라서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그냥 아무데나 읽어라. 아무데나 관심 있는 거 한 꼭지 한 꼭지 읽어도 된다. 절대 처음부터 순서대로 읽을 필요 없다. 자기가 이렇게 목차를 보고 아니면 이렇게 쭉 넘겨보고 아 요거 재밌겠네 하는 거 하나 읽고 덮어뒀다가 또 뭐 하루 이틀 지나서 오늘 또 하나 뭐 이렇게 뭐 읽어볼까 하고 하나씩 하나씩 읽으면 아마 하나 읽기 시작하면 장담합니다. 이거 다 읽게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읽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청소년들 읽기 쉽게 정말 말하듯이 썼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 꼭 한번 우리 부모님들이 한번 자녀들에게 읽기를 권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10대 아이들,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도 유익한 내용이지만 우리 학부모님들이 먼저 한번 읽어보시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내용과 관련해서 오히려 아이와 자녀와 이렇게 이야기를 끌어내면서 이 책을 요약을 좀 해보고 그 내용과 더불어서, 근데 그게 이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죠.
아, 맞아요.
사주 프로젝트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중간중간에 관심이 가거나 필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발췌해서 읽어볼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책은 우리 학부모님들 먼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어른이 읽어도 아주 좋은 책입니다.
네네.
네.
자, 그리고 우리 강원국의 진짜 공부 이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이 책을 읽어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유익한 말씀 해주셨고요. 오늘 같이 시간을 해주신 우리 강원국 저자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